안녕하세요, 싱크입니다. 이번 영상은 지티에이 온라인 밀수 업데이트 추가 이동수단이 아닌 추가 업데이트 락해제 예, 변신 스턴트 레이스가 이제 트레일러로 나오고 나서 이제 풀렸네요. 설마 해가지고 오늘, 아, 오늘이 아니지. 하여튼간 이것도 차량이 나올 줄 알았는데 같이 나올 줄 알았죠. 저는 이제 버질란테였나 이름이. 아마 배트카랑 이 스턴트가 아마 동시에 나오겠지 그래가지고 생각했는데 따로 나오는 것 같아. 지금 보니까 한 주 건너뛰고 더블티 뭐 있나 개조 해가지고 보니까 그래가지고 이제 업데이트 되고 나서 들어와가지고 확인해봤는데 생성기로 들어가봤는데 못 만들더라고. 이거 혹시나 만들 수 있나 하고서 가봤는데 만드는 게 뭔가 없어가지고 봤는데 한번 하고 나서 다시 생성기 들어갔는데 아예 없더라고요. 완전 기능 자체가. 그래가지고 역시 아예 못 만들고 거구나. 막 요런 바다에 눕히는 거 같은 경우 다른 기물 같은 거 써가지고도 아마 가능할 텐데 이렇게 완, 완전 눕힌 거 같은 경우는 거의 저거, 예, 이렇게 눕힌 것들은 바다에 빠뜨린 거는 거의 저거 같은데, 이제 체크포 아니 기물 같은 것도 어느 정도 바다에 넣을 수 없어 만들 수 있다라는 그런 소리가 되지 않을까. 물론 저런 통로 같은 경우는 이제 다른 쪽으로 이제 눕혀가지고 이어 붙이면은 이렇게 가능하긴 한데, 근데 이거 지금 너무 이 레이스 본 걸로 봐가지고 지금 너무 난데, 근데 이게 오른쪽 왼쪽에 저 콩 같은 경우는 반쯤 아예 빠진 상태에서 만든 거니까 그 좌표가 조금 이제 그 풀어진 건지 아니면은 그 락스타에서 다르게 뭔가 대놓은 건지 모르는데, 이렇게 완전 눕힌 거는 기본적으로는 그 바다 겹치게 되면은 예전 같은 경우는 생성 불가능, 예, 그게 걸려가지고 락이 걸려가지고 못 만들었는데, 저거 뭐냐 원통형 같은 경우는 예, 아마 다른 것 쪽으로 이어 붙여가지고 예, 강제로 또 이제 만들면 되니까.
그래서 스턴트 레이스 쪽에 장, 장점? 아니 그 조금 괜찮은 점이 웬만한 높이에서 떨어져도 이제 안 죽는다라는 네, 장점이 있다 보니까 그거 할 때 이제 웬만한 이제 높이서 안 떨어져가지고 조금 오래 갈 수 있기는 하죠. 예전 같은 경우는 웬만한 높이 해가지고 그 스턴트 레이스라든가, 스턴트 레이스라기보단 옛날에 그 이제 바이크라든가 오토바이 해가지고 하드한 예, 레이스 같은 거 같은 경우는 이제 노 하늘이라든가 이제 건물 높이 뭐 메이즈 옥상이라든가 그런 데서 뭔가 해가지고 하는 게 있어가지고 떨어지면 살짝만 떨어져도 바로 그냥 골로 가는 뭐 그런 예, 일이 있어가지고 그랬는데, 그리고 다음으로는 예, 맥켄지 한번 이제 그리고 조금 예, 앞에 다른 거 얘기하느라 못했는데 트레일러를 보니까 체크포인트가 대체적으로 하나 보여가지고 빨간색으로 크게 보인 게 하나여가지고 봤는데 추가적으로 있는 게 어, 이거 십육 킬로미터 기네 의외로. 그거 외로 두 개 정도 더 추가됐긴 하더라고. 체크포인트가 순간이동 체크포인트랑 이제 일반적인 체크포인트는 뭐 당연한 것은 당연한 소리겠지만 체크포인트니까 통과형인데 이제 해상 레이스로서, 해상이 아니라 상공이구나. 항공 레이스로서 그 체크포인트가 이제 일치형 체크포인트, 수직 비행인지 이제 수직, 아니 수직 비행 아니면은 대면 비행, 그거에 따라서 이제 체크포인트가 이제 찍혀지는 게 있고 안 되는 게 있긴 하더라고 보니까. 그리고 레이스를 해보니까 연속, 내가 혼자서 할 때는 몰랐는데 지인분하고 하다 보니까 알게 됐는데 체크포인트, 아니 체크포인트래, 그 스타팅 포인트 할 때 예전 같은 경우는 지금 아마 패치 된 건지 안 된 건지 요새 한동안 스턴트 레이스 안 해서 모르겠는데 아마 패치 된 건지 안 된 건지 해보니까 레이스 연속 같은, 아니 그 방을 계속 유지해가지고 연속으로 하니까 호스트 우선으로 그 맨 앞에 잡히는 게 아니라 다음 그 레이스에 따라서 달라는, 달라지는 건지 아마 랜덤으로 바뀐 건지 모르는데 순위에 따라서 바뀌는 건지 뭔가 정확히 몇 번 보니까 바뀌긴 하더라고. 근데 크게 뭐 관여를 안 해가지고 몰랐는데 또 바뀌긴 하더라고.
어느 때 보니까 제가 예, 뒤에 가 있고 어떨 때는 또 앞에 가 있고 이동수단이 해상으로 바뀌어서 어, 블레이즈 아쿠아. 그리고 이거 맨 처음에 했었을 때 너무 간만에 블레이즈 아쿠아 다루는 거라 그 모두 변환 키를 깜빡해가지고 엘원도 눌러보고 다른 것도 눌러보고 해가지고 깜빡해가지고 예, 엘쓰리였는데 엘쓰리인지 몰라가지고 순간적으로. 그리고 요 레이스 보면 딱 여기 딱 고정으로 나오는 게 예, 젠토르노. 이게 왜 나오는 건지가 각각 그 몇몇 레이스 중에 좀 의외로 이런 차량이 나오는구나 하는 게 몇 개 있기는 하죠. 락스타에서 만든 것 중에 에프엠제이 나오는 것도 있고 엑스에이이십일 나오는 것도 있고. 엑스에이이십일은 그래도 예, 빠르니까 뭐 문제 없는데 젠토르노는 조금 예, 차량 지티에이에서는 조금 오래된 예, 차량의 느낌이 나다 보니까 다른 차량에 비해 저 오른쪽 체크포인트 왜, 왜 도는지가 분명 저 왼쪽에서 벽 타고 들어오는데 바로 왼쪽 거 체크포인트 찍는 게 낫지. 엔딩 보니까 이제 대형 원형 통 같은 것도 이제 체크포인트, 아니 체크포인트 기믹으로 추가된 것 같아가지고 거의 느낌상 제 개인적인 걸로 이제 요거 레이스를 만들 수 있게 된다면은 어, 저거다. 예, 수직. 이게 요쪽은 안 찍혀진 게 저 반대편 이제 이렇게 좌우가 다른 것 같아요, 이게. 이게 양쪽 다, 예, 같은 걸로 되는데 저 원형, 대형 원형 통 나오면은 개인적인 느낌으로는 밤부시카는 솔직히 예, 레이스 하기 힘들고 타이탄 아니면 군용, 군용 제트기, 아니 그냥 타이탄은 좀 아니고 군용 제트기 정도는 쓸만 하겠네요, 하긴. 여기서 이제 바이크, 아니 차량이구나. 차량으로 바뀌어서 아 트로피 트럭이었구나 이거. 이게 뭐 요거 나오는 건 봤는데 이름을 순간 안 봐가지고 깜빡했는데 다시 하려고 봤었을 때 이게 이름, 이름이 뭔가 트로 뭔가 피 뭐시기였는데 갑자기 이름이 제대로 기억이 안 나가지고 분명히 트로피 뭐였는데라고는 생각했는데 그냥 트로피였었네 얘가. 그 이름이 좀 저, 자주 안 듣다 보니까 깜빡한 거라 이 차량.
여기서, 아, 이거 이 레이스 여기서 맞추면은 군기지 여기서 떨어지는데, 군기지 근처에서 싸우는 사람들 간혹, 예, 요새는 아마 군기지 밖에서 싸우는 사람이 간혹 있다 보니까 많지는, 예전 많진, 예, 많지는 않은데 간혹 있긴 하죠. 예, 자유모드로 나오고 이제 로딩, 아니, 아니, 세션 만들고 할 거야 그냥. 에이. 자유 세션에서 하는 바람에 로딩이 좀 있어가지고 이게 조금. 지금 삼공이가 좀 아마 도심에 그 어디냐, 경찰서, 그 탈옥 경찰서 쪽 그, 예, 경찰서 라, 라메사 쪽에 있는 거 거긴 텐데, 예, 이쪽 제대로 오네요 지금은. 오오오, 패시브. 괜히, 예, 바로, 예, 말 끝나기 무섭게 바로 있네. 바로 사람. 하필, 하필 또 사람 많은 세션에 떨어져가지고. 네, 아, 네, 아무튼 뭐 이번 주 업데이트 해제가 차량이 아니고, 예, 변신 레이스라는 게 조금 아쉽기는 한데 레이스 자체는 재밌긴 하더라고요. 전체적으로 봤을 때 특히 저도 보기엔 다른 애들은 이제 진분도 재밌다고 했고, 저도 이제 이것저것 바뀌고 아쉬운 게 저는 이제 바로 이제 못 만든다는 게 아쉬워가지고, 저는 이제 맵 만드는 것도 좀 했다 보니까 맵 만드는 사람으로서는 이게 없다라는 게 아쉽긴 하죠. 그래가지고 좀 무난하게 생각한다면 다음 주 정도에, 예, 배트카가 나와야 되는데, 좀 불안한 생각으로는 혹시 다음 주에 설마 이거 락 풀어주는 거, 생성기 만들어줄게 락 풀어주는 거 아니야라는 불안한, 예, 느낌 아닌 느낌이 들어가지고, 네, 아무튼 뭐 다음 주에, 예, 나올 수 있을, 예, 버질한테, 예, 배트카 고 영상, 예, 그걸 봐야 되겠네. 아무튼 뭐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다음 영상에서.